뛰어난 투구를 펼치며 신인왕 후보로까지 불리던 AJ 스미스 마이너스 쇼버가 결국 수술을 받았다. 2027 시즌 복귀가 유력하다. 미국 디 애슬레틱은 스미스 마이너스 쇼버가 10일 이하 한국 시각 미국 텍사스주 알링턴에서 오른쪽 팔꿈치 인대 접합 수술을 받았다고 같은 날 전했다. 이 수술은 키스 마이스터 박사가 집도했고 스미스 쇼버의 예상 복귀 시점은 2026 시즌 말 혹은 2027 시즌 초라고 언급했다. 토미 존 수술의 회복 기간은 14개월에서 16개월 정도. 빠르면 2026년 8월, 늦으면 2027년 개막 로스터 합류가 예상된다. 앞서 스미스 마이너스 쇼버는 지난달 말 필라델피아 필리스와의 경기 도중 오른쪽 팔꿈치에서 펑 소리를 듣고 곧바로 교체돼 마운드에서 물러났다. 투수가 팔꿈치에서 펑 소리를 듣는 경우 대부분 큰 부상과 수술로 이어진다. 스미스 쇼버의 경우도 예외는 없었다. 스미스 마이너스 쇼버는 부상 전까지 시즌 9경기에서 44, 13이닝을 던지며 3승 2패와 평균 자책점 3.86 탈삼진 42개를 기록했다. 이에 팀 동료 드레이크 볼드윈과 함께 내셔널리그 신인왕 후보로까지 거론됐으나 큰 수술을 받아 장기 이탈하게 됐다.